이게 어휴, 다 빨간색이네. 어이구 어이구, 나와주세요. Personal Space라는 게임이고요. 스팀 소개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름처럼 뭔가 밀집된 공간에서 자기만의 공간을 찾아다니는 그런 게임 같은데, 뭔지는 역시 한번 해보면 되겠죠? 어, 알렉스라는 사람이 친구인지 사람인지 아무튼 알렉스라는 사람이 나한테 you라고 돼 있으니까 you라고 돼 있으니까 나한테 이제 나오라고 하는 거겠죠? 받기는 안 되네요. 자, 이거는 내비게이션 같고요. 이거는 달리는 거일 거고, 여기에 가면 되는 거겠죠? 가서 마우스 좌클릭을 눌러야지 화면이 이동되고요. 이동이 아니라 회전되고요. 어, 여기 파란 공간에 있으면은 심신이 안정되는 그런 곳인가 봐요. 이거를 어떻게 지나가나? 자, 가자, 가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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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게 내버려 두세요. 어휴, 어휴, 파란 공간 또 어딨지? 어휴, 여기 있네. 자, 잠깐 쉬어주고. 이 빨간색이 나오는 거 보니까 관심을 <laughs> 가지고 오는 것 같은데, 이 파란 친구는 이제 관심을 주는 거를 싫어하는 그런 친구겠죠? 뭔가 코로나 사태에 이제 사람들이 다가온다 뭐 그런 느낌도 나고. 가자! 다음은 저긴가 보네요. 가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 저 친구한테 가는 건가 보죠? 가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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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오세요. 자, 잠깐 쉬었다가, 역시 친구랑 있을 때는 안정되고, 요걸로 가볼까요? 가자!
어휴, 어휴, 오래 못 가는구나. 아휴, 어휴, 역시 구석지가 최고죠. 쉬었다가. 어휴, 갑자기 실룩거리네. 가자. 으, 나오세요. 자, 또 쉬고. 가자. 으, 다음은 또 어딘가요? 여기서 잠깐 쉬고. 여기에 또 누가 있나? 아, 누구를 만나라는 것 같네요. 문자 메시지 보니까. 어휴, 되게 크네. 아, 선생님 그런 건가 봐요. 클래스룸으로 따라오라는 거 보니까 같이 있을 때는 안정되고. 어휴, 어휴, 어이, 길막 당하는데 내가 먼저 가야겠네. 뭐야, 가방인가? 이제 또 어디로 가나? 어휴, 달린다. 어디야? 또 여기네. 어휴, 어이구, 어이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어휴. 자, 다시 안정을 찾고. 이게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좀 혼자 두는 게 좋을 때가 있어요. 지금 빨간색으로 나오면서 음악도 바뀌고 뭔가 좀 그런 것처럼 이런 거 한번 느껴봐라 하고 만든 게임 같아요. 이해를 한번 해주세요 하고 만든 게임 같은데, 가자. 어휴, 탈출. 이번에는 오늘 저녁에 파티가 있으니까 또 나오라는 것 같은데, 야, 또 코로나 파티장.
B를 누르면은 뭐 B를 눌러도 별게 없는데, 이게 새로 생긴 게 B 같은데 B키를 눌러도 별 반응이 없어요. 직접 클릭해야 되는 것 같고, 내비게이션 키고 어, 나오세요. 어, 주방으로 오라는 것 같은데 저건 뭔데 파란색이 들어왔지? 나오세요. 자, 드링크를 가져오라는 것 같아요. 가지고 가자. 어휴, 어디야? 아, 여기 있네요. 어휴, 왜 갑자기 오는 거야? 나오세요. 어휴, 나오세요. 자, 다음은 어휴, 어휴, 같이 가야죠. 어휴, 어휴, 혼자 간다. 뭐야, 누가 있는데? 아, 토하는 사람이네. 다음은 또 어딘가? 저기에 빛나는 것 같은데. 가자. 뭐야, 안 달려지는데? 어휴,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어휴, 뭔지 몰라도 같이 있고. 이게 뭐지? 뭐 움직이는 무언가 같은데. 가자. 어휴, 어휴, 또 이동해야 돼? 가자. 뭐야, 꺼졌었네. 어휴, 여기에서 잠깐 대기하고. 이거는 키를 눌러야 되겠는데요. 아까 X였나 Y였나 그런 것 같은데. 어휴, 뭐야, 또 오네. 가자. 어휴, X구나. 자, 일로 왔다가 이번엔 또 어디로 가는 건가? 저기네. 가자.
이제 나가는 건가 봐요. 아, 이 사람 또 오네. 어휴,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휴, 도착. 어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도망가는 것 같은 기분이네요. X를 누르면 뭔가 된다는데, 내비게이션 키고, 뭐 X는 달리는 건데, 이게 어휴, 다 빨간색이네. 어이구 어이구, 나와주세요. 어휴, 여기 있구나. 이게 지금 엑스박스 컨트롤러 같아요. 정작 X를 누르면은 달리기가 나오고, 이 새로 나온 게 X라고 표현한 것 같은데, X를 누르면 이 달리기가. 다음은 저쪽. 이 기술은 아직 안 써봤는데 뭐가 바뀐 거지? 그냥 빛 잠깐 나고 끝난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뭘까요? 스트레스 받을 때 쓰면은 안정, 안정이 되는 건가? 달리자! 에, 나오세요. 쉬었다가 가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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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 너무 많다. Z. 뭐야, Z 한번 눌러봤는데 진짜 Z였네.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가자. 어휴, 나와라 이것들아.
자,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저기 있네요. 가자. 어이구, 코로나 없는다. 어휴, 도착했고. 뭐야, 끝났나 본데요? 아, 아, <laughs> 이렇게 끝나고 세 개가 끝이었네요. 뭐 퍼스널 스페이스라고 이름처럼 이제 개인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너무 강요하지 말고 그냥 권유 정도는 할 수 있어도 강요는 하지 말고 적당하게 이제 개인 공간을 드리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엔딩이 딱히 있지는 않은데 뭐 대충 이제 이런 사람들은 뭐 이렇게 느낀다, 그거를 한번 느껴보라는 취지에서 만든 게임 같은데 괜찮네요. 뭐 사람들이 관심 가지면 이제 음악이 바뀌면서 점점 이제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스트레스 받는다 그런 것 같은데 뭐 표현이 백 퍼센트 잘 됐다 그렇게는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표현이 잘 되지 않았나. 그럼 이 게임은 이제 마무리할게요.